자, 안녕하세요. 오토트리플입니다. 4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. 이 차량 오늘 작업으로는 앞쪽에서 뒤쪽에 후석 모니터는 지금 변경이 돼 있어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29인치 모니터로 변경이 되어 있는데, 우선은 지금 운전석에서 가장 불편한 부분으로 뒤에 등하고 센터 등하고 사이드 등 조작이었어요. 뒤쪽에 아이들이 자거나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뒤에 등을 켜거나 끌 때 뒤쪽에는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. 근데 리모컨이 앞에 있어요. 그러면 사용하기 좀 불편하시고 운전 중에 바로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터치 스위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 터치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뒤에 운전석에서도 센터 등을 끄고 켜고 하실 수 있고요. 사이드 등을 끄고 켜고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
그리고 모니터에 순정 모니터를 적용을 하면 모니터 전원이라든가 그리고 볼륨 이런 게 좀 진행이 되시고요. 그리고 이쪽에 이제 터치 홀드 버튼 있어요. 터치 홀드 버튼인데 요 홀드 하면은 터치가 되지 않고요. 터치 홀드 버튼을 풀면 터치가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운전석에서도 쉽게 이제 터치를 할 수 있게끔 하여서 이제 등 조작을 쉽게 할 수 있게끔, 뒤에서는 당연히 리모컨으로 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터치 컨트롤 버튼 이렇게 해가지고 하이리무진 전용 스위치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완료됐습니다.